이분이 바로 한국의 브로드웨이 박, 한국의 제일 세대 공연기획자 박명성 대표이다.
공연기획자는 그 공연을 만드는 사람입니다. 한 공연에 있어서 총체적으로 책임을 지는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무대 뒤에 숨은 뭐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뭘 전공하든지 그건 뭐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그 뭐 연극을 꼭 전공할 필요는 없고 뮤지컬을 꼭 전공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 현장을 읽는 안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우선은 다양한 장르를 다 경험해 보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조연출을 한다든가 또 무대 감독을 한다든가 또 음향 시스템에 조명 시스템에 그 스텝으로 참여를 한다든가, 그래서 현장 감각을 읽음으로써 역시 그 예를 들어서 전체적으로 총체적인 작업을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훨씬 더 어 나중에 이제 좋은 기획자가 되겠죠. 그 마마미아가 어 한국에서 장기 공연이 과연 되겠느냐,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그 가졌, 가졌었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이 작품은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다. 어 그래서 뭐 결국은 지금까지도 뭐 육 년 동안 백만 관객이 이제 이 마마미아를 관람했습니다만은 역시 이제 그 마마미아의 그 첫날 오프닝 공연에서의 그 감동은 뭐 제가 평생 잊을 수가 없죠.